자, 이번에 프로듀스를 신청하신 분은 김덕님입니다. 아, 참고로 프로듀스 나비단은 그냥 제가 방송 중일 때 오셔가지고 후원 만원을 주시면서 해달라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유료 컨텐츠다 보니까 돈이라도, 아, 그래, 돈을 주고서라도 좀 피드백을 받고 싶은 분들만 신청하시는 걸 권장드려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초월렙 팔백이십삼에 에이치피가 펫법, 실업, 잡업 기준으로 이백삼십만. 자, 이제 데미지 볼까요? 잘하면 삼 호까지 뜨겠네요. 자, 이제 이분은 어떤 걸 바꿔야 되고 어떤 걸 더 맞춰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 장비예요. 나락엠지 풀강 백삼십이 퍼센트, 파라오참 풀강 투옵, 폭주토템 이십오 강, 성소신목 액세서리에다가 귀걸이 반지 공허, 그 다음에 이불 세트네요. 일단 전투장비 쪽에서는 제가 딱히 건들 게 없습니다. 이 상태로 계속 쭉 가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패션입니다. 신묘, 신묘, 길드반지 노강, 조화로운 홍조 십오 강, 아플참 풀강, 탱크토템 칠십이 강, 신묘. 뭐 이쪽도 딱히 태클 걸 게 없죠. 잘하고 계셔요. 그 다음에 특수장비, 잔상 풀강, 나침반, 여신카드, 가이아 열쇠 에스 사 강, 신목규범 풀강 투옵, 나랑목걸이 풀강 투옵, 제피로스 스티커 원옵, 초인배트 투옵 일 강, 토끼브로치 노강 노작, 살림 수풀 배지 노강 원옵, 강이나 하와 배지 노강, 나락 두 번째, 네 번째 원옵 풀강, 미제 별배지 오십오 층. 뭐 특수장비 같은 경우에는 뭐 브로치랑 일 번, 삼 번은 삼 분기 보고 하셔야 되는 거 잘 아시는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잼입니다. 응? 아, 이거 왜 빼놨어? 암튼 일 번 잼 파라오, 이 번 잼 길드잼, 삼 번 잼 초엘 리리 준호, 사 번 잼 초엘 리리 준호, 오 번 잼 악몽잼. 그리고 님 이거 뭔 사연이 있길래 십삼 장에 십육 퍼센트가 나왔냐? 님 같은 경우에는 북잼 이 번 있잖아요. 이거 완장하신 다음에요, 여유가 있으시니까 푸른잼도 백어택 하세요. 그 다음에 이거 다 천천히 강화하시고요. 그리고 아주 나중에 여유가 좀 되시면 이거 이제 마법학원으로 바꾸시면 돼요. 급할 건 없어요. 천천히. 먼 미래. 지금 할 필요 없어. 그 다음에 해야 할 건 이제 이거 강화겠죠? 그리고 이거 강화? 근데 만약에 이거 강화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요, 관통력 십삼 장 하세요. 이건 돼 있으니까 이 두 개만 하면 되겠죠? 뭐 그 다음에 이거 하셔도 되고, 뭐, 아유, 전 여건 되는데 하면 이거 뭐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하셔도 돼요. 님은 지금 장비 쪽에 대해서는 딱히 뭐 급할 게 없어요. 다 천천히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업적입니다. 십사 렙이죠? 님이 쉽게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것들이 중간중간 보이거든요? 이런 것 좀 깨세요. 뭐 급할 건 없고요. 천천히 깨시면 돼요. 그리고 이런 거 받을 수 있는 것도 있어요. 이런 거 잘 보시고요. 심심할 때마다 목록 보시면서 어? 이거 안 받았네? 하는 거 받으세요. 그 다음에 도감입니다. 이백구십오 개, 팔십오 개, 세 개.
타이틀 같은 경우에도 도투누리 쪽 이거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. 이쪽 따요. 나머지는 심심할 때마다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 다음 평판 일 렙, 이 렙, 사 렙, 칠 렙, 오 렙, 삼 렙, 삼 렙, 삼 렙. 이건 오픈도 안 돼 있네요. 그리고 헌터의 사명 이 렙. 평판 쪽 좀 신경 써주세요. 지금 퀘스트 목록을 보면 이거 오픈하려고 계속해서 좀 시나리오를 밀고 계신 것 같은데요. 꾸준히 계속 하시면서 여시고요. 평판 쪽 전체적으로 좀 올려주세요. 물론 이게 급한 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근력 재분배 하셨고 타이틀 제대로 끼고 계시고 룸 봅시다. 임시용으로 쓰기에 꽤나 잘 나왔죠? 게다가 님 엘던 돌아야 되는데 엘회까지 나왔잖아요. Good good. 그 다음에 초월 봅시다. 제가 보기엔 아직은 관통 찍을 때는 아닌 것 같고요. 관통보단 크뎀을 찍어요. 그 다음엔 최대 데미지를 찍는 걸 권장드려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계속해서 뭐 투지 쪽 비중을 제일 크게 두고 투지 쪽 위주로 올리시고, 그 다음에 남은 포인트로는 이제 최대 데미지, 그리고 최소 데미지를 좀 중요시 여긴다면 그 다음이 최소 데미지가 되겠죠? 그게 아니라면 지배력 쪽 올려주세요. 뭐 swap할 거면 한쪽만 올리고 아니면 두 쪽 다 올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무공, 관통력, 최소 데미지, 님 취향에 따라서 뭐 우선순위 달라지니까 님이 올리고 싶은 거부터 올려요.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다 찍었으면 뭐 쿨감 필요하시면 쿨감, 쿨감 삼 퍼센트 필요 없으면 버리시고, 그리고 이거 두 개 찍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잉여로운 스탯들 찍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각인 잘하셨고, memorial 이쪽에 님 스킬 하나도 없죠? 천천히 띄우세요. 근데 만약에 님이 여기에서 뜨는 스킬들 쓰는 비중이 적다 하시면요, 바로 카지노 쪽 돌려요. 카지노 쪽 돌리시면서 인피니티 띄워요. 이거 인피니티가 뜨면요, 설치기인데도 방당딜이 레전드랑 맞먹게 됩니다. 그 다음 무엔 파편은요, 방어, 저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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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.. 와, 돌려요. 이거 이거 데미지랑 연관없는 이 역 같은 스탯들부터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. all stat이랑 금맛 띄우세요. 세트 효과는 돌릴 필요 없어요. 님은 일단 기본 옷부터 데미지 쪽으로 돌리면 될 것 같아요. 레비 파편도 웬만하면 딜에 큰 영향이 없는 거, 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서 효율이 딸리는 것들이 있잖아요. 백 어택이라든지 최소 일 퍼센트라든지 최소 이 퍼센트라든지 무공 이라든지 이런 거, 고정 데미지 백도 있죠? 이런 거 다 좀 최대 데미지 한 삼 퍼센트 이상 쪽으로 돌리시고요. 세트 효과는 똑같아요. 냅둬요. 게다가 소디언이라서 고정 데미지 이 퍼센트도 꽤나 쓸만하겠죠? memorial은 급한 게 아니야. 급한 게 아닌데 지금 님이 돈 쓸만한 곳이 많이 없어요. 지금 당장을 보면 돈 쓸만한 곳이 많이 없어가지고 memorial 쪽 살짝 건드는 걸 권장드리긴 합니다. 그 다음에 소환수는 뭐 길들이기도 하고 계시고 꾸준히 하고 계시네요. 그리고 이제 특성은 명중률, 방어력, 고정 데미지, 쿨감, 크뎀. 아, 이제 데미지 쪽으로요. 오케이.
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배우셔야죠. 그 다음에 엘리 스킬 얼마나 배우셨을까요? 음, 잘하셨어요. 잘하셨는데 원래는 님 레벨에 안 배우셔도 될 거를 이렇게 빡세게 많이 하셨잖아요. 되게 잘하셨긴 한데요. 드워프 비공정 쉬움으로 돌면서 아발 올리고 잡몹들 다 잡는 식으로 좀 고정 데미지 마스터 파밍 좀 해봐요. 이게 소디언이 되게 영향이 커요. 그리고 나중 가서 이걸 하려면 이제 확률이 오천분의 일이라는 역같은 확률이기 때문에요. 당장 따지지도 않아요. 빡칩니다. 그래가지고 좀 미리 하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기간제 스킬, 길드 까오, 퀘브업, 출석왕. 이제 님이 탱킹이 좀 필요하다 싶으면요, 세레스의 가오도 추가로 사요. 이번 주에 한정 판매하잖아요. 이번 주 한정 판매 진행할 때 세레스의 가오 파니까 그때 사요. 그거 말고는 기간제 없네. 그리고 초인 쪽, 어... 초인 쪽에 힘을 좀 실어주세요. 자, 그 다음 펫 쪽 볼까요? 일단 잠재력 바꿀 게 뭐 있나 봅시다. 일단 첫 번째, 저항력은 끼나 마나예요. R등급이 떠도 B등급 최대 데미지 끼는 게 훨 낫습니다. 그리고 이제 관통력은요, 님 상태창을 봐야 돼요. 이걸 뺐을 때 관통력이 일 내려간다? 그러면 이제 껴야 되는 거고요. 뺐을 때 안 내려간다? 빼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님은 이거 빼면 관통력이 떨어지죠? 그럼 껴요. 자, 이제 낄 걸 찾아볼까요? 크악 필요하면 허니베어! 그게 아니라면 크뎀이겠네요. 그리고 님 피통 필요한지 필요 없는지 좀 생각을 해보세요. 만약에 여기에서 더 필요 없다 하면 이걸 빼야 되거든요. 만약에 이걸 뺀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크악 이 퍼 기용해도 괜찮겠죠? 그리고 님 아까 보니까 최대 데미지가 또 있었어요. 이것도 기용할 수 있겠죠? 이거는 님이 좀 판단해가지고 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메인펫 인챈트. 음, 잘하셨네. 그리고 펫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잘 사셨어요. 잘 사셔가지고 여기에서 지금 딱히 뭐 더 사기에는 좀 뭔가가 패스해도 될 것 같죠? 여기서 만약에 펫을 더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시면 풀리는 것들 있잖아? 지금 풀려가지고 가격 내려간 것들? 그런 것들 위주로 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더 궁금하신 거 없다니까 총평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일단 제가 아까 데미지 봤을 때는 재미 이상했었잖아요. 지금 다시 보자면 실업이 풀린 상태임에도 피통이 이백사십이만 했다가 레전드 이 댐지가 이젠 삼억이 잘 보이죠? 그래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는 레벨 대비 스펙이 꽤나 많이 높으셔요. 피통이랑 데미지 균형도 잘 맞습니다. 이제 그 이유는 이제 이분 레벨 때에 좀 안 맞추는 것들 있잖아요. 빡세 가지고 안 맞추는 것들을 꽤나 많이 잘 맞추셨어요. 이런 비싼 것들도 다 잘했잖아. 잠재력도 꽤나 쓸만하게 세팅하셨고. 그래가지고 저는 A등급 드리겠습니다. 되게 잘하셨어요. 앞으로도 이대로만 쭉 세팅하시면 게임하는데 이제 무리 없이 되게 쉽게 쉽게 좀 편안편안하게 계속 뭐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.